나라톨 안녕하세요. 별자리에 관심 있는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은 소띠의 해입니다. 인생을 바꿀 중요한 신호들로 가득한 한 해죠. 자, 함께 소띠 여러분을 위한 별들의 메시지를 풀어볼까요? 먼저 올해의 전반적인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소띠는 원래 인내심이 강하고 끈기 있는 성격입니다. 꾸준하고 신뢰감 있는 모습 덕분에 직장과 사회에서 인정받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주의하세요. 고집이 세면 변화에 적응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유연성이 가장 중요합니다. 꾸준한 노력은 올해 큰 결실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마치 뚝심 있는 황소처럼 묵묵히 나아가면 목표에 도달할 수 있을 거예요. 이제 매달의 운세를 자세히 알아볼까요? 일월은 새로운 목표를 세우기에 딱 좋은 활기찬 시작을 알립니다. 마치 설날의 북소리처럼 힘찬 기운이 넘치는 달이죠. 이월은 재물운이 좋습니다. 하지만 투자는 신중하게 하세요. 욕심은 금물입니다. 삼월은 직장에서 능력을 발휘할 때입니다. 승진에 도전해보세요. 하지만 사월에는 건강에 주의해야 합니다. 스트레스 관리에 신경 쓰세요. 봄철 미세먼지처럼 건강을 위협하는 요소들을 조심해야 합니다. 오월은 시험이나 계약에 좋은 시기입니다. 중요한 결정이 잘 풀릴 거예요. 마치 단오의 밝은 기운처럼 좋은 소식이 가득할 겁니다. 하지만 유월에는 인간관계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갈등은 최대한 피하세요. 장마철처럼 감정의 기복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칠월은 이사나 새로운 시작을 하기에 이상적인 시기입니다. 휴가철을 이용하여 새로운 변화를 시도해보세요. 팔월은 연애운이 다소 불안정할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뜨거운 여름 태양처럼 감정이 격해지기 쉬운 달입니다. 구월은 사업이나 투자에 가장 좋은 달입니다. 과감하게 도전해보세요. 추석의 풍성함처럼 결실을 거두기 좋은 시기입니다. 하지만 시월에는 오해가 생길 수 있습니다. 불필요한 논쟁은 피하세요. 단풍처럼 아름답지만 쓸쓸함도 함께하는 달입니다. 십일월은 바로 여러분의 커리어가 최고조에 달하는 시기입니다. 김장처럼 겨울을 준비하며 든든하게 마무리하는 달입니다. 마지막으로 십이월은 한 해를 돌아보고 계획을 세우는 시기입니다. 푹 쉬면서 새해를 맞이할 준비를 하세요. 연말 분위기처럼 따뜻하고 포근한 시간을 보내세요. 직업, 재물, 성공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 큰 변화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삼월과 십일월은 승진이나 이직에 좋은 시기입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나 사업을 시작할 생각인가요? 이천이십오 년이 바로 그 적기입니다. 재물운은 이월, 오월, 구월에 투자 기회가 열립니다. 하지만 유월과 시월에는 지출 관리에 신경 쓰세요. 꾸준한 노력은 십일월에 결실을 맺을 것입니다.
이제 연애운을 살펴볼까요? 이천이십오 년은 연애운이 강한 해입니다. 특히 뱀띠, 닭띠, 쥐띠와 잘 맞습니다. 하지만 양띠와는 갈등이 생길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행운을 위해 다음을 기억하세요. 행운의 색은 갈색, 초록색, 금색입니다. 중요한 회의나 시험에 활용해 보세요. 행운의 숫자는 이오팔입니다. 그리고 방향은 중요한 물건을 서쪽이나 남서쪽에 두면 행운이 따를 것입니다. 마치 풍수지리처럼 좋은 기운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소띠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은 평범한 해가 아닙니다. 중요한 기회와 변화로 가득한 해입니다. 자신의 운명을 알고 준비하는 사람은 성공할 것입니다. 최선을 다할 준비가 되셨나요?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별처럼 빛나는 여러분의 앞날을 응원합니다.